지속 가능한 퍼스널 브랜딩 어떻게 만들까요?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포인트 1, 아이덴티티. 첫 번째, 정체성의 축을 하나로 잡아야 합니다. 이야기가 아니라 태도로 보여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배우는 사람, 실행하는 사람, 기록하는 사람. 이런 일관된 태도가 시간이 지나며 브랜드가 됩니다. 포인트 두 번째, habit loop. 바로 습관 루프. 즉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. 브랜딩은 재능이 아니라 루틴이에요. 매일 문장 기록하기, 1컷 사진 올리기, 한 개 인사이트 공유하기처럼 지속 가능한 단위로 쌓아 올려야 브랜드가 오래 갑니다. 포인트 세 번째, value asset. 세 번째, 가치 자산을 만드세요. 경험, 통찰, 실패, 배운 것들. 이걸 콘텐츠로 전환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불어납니다. 브랜딩은 결국 반복되는 가치의 총합이에요. 멋지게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. 계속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작게 시작하면 브랜드는 자연스럽게 성장합니다.